안녕하세요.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은 정말 동창 중에 찐 동창, 휘문고등학교 동창들을 아직도 헤어지지 못하고 40여 년 동안 만나고 있습니다. 이 끈적끈적한 우정을 네, 칭찬해 주세요. 자, 오늘 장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넘버원. 와우! 수줍게 누워있는 장어 한 마리. 제가 오늘 연습 때문에 좀 늦게 도착했는데 친구들이 네, 잊지 않고 장어를 네, 선별해서 키가 큰 놈으로 마련했습니다. 와, 조용히 해. 다 뽀록나게 왜 그래? <laughs> 오자마자 내가 서운해서 시켰다고 지금 폭로한 사람은 대한민국 넘버원 변호사입니다. 네, 이름을 얘기할 수는 없어. 변호사. 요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뒤를 이어 네, 대한민국 넘버원. 네, 오늘은 오디오만 들어갔어. 자, 오케이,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은 지금 쑥쑥께서 잘라주시는 대한민국 넘버원의 장어의 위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가 네 집안들이지 말 잘해. 사모하우 대준왕자 맨날 찾아 맨날. 아.